하나님의 약속은 사라지지 않았다. 오랜 기다림 끝에 주께서 사라를 찾아오셨다. 하나님의 계획은 그분의 때에 반드시 이루어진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잊을 때조차 멈추지 않는다. 불가능이라 여겼던 순간에 약속은 생명이 되어 사라의 품에서 태어났다. 이삭, 웃음이라는 이름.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사라의 눈물을 웃음으로 바꾸셨다. 믿음은 현실을 넘어 하나님의 시간을 기다린다. 이삭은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품은 웃음이었다. 아브라함은 말씀대로 이삭에게 할례를 행했다. 이것은 단지 관습이 아닌 하나님께 속한 백성으로 살아가겠다는 선언이었다. 믿음은 마음에만 머무르지 않고 삶의 자리에 새겨진다. 이삭은 바라보는 모든 이들의 얼굴에 웃음을 피워냈다. 그 웃음은 단순한 기쁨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한 기쁨이었다. 사라의 웃음에서 시작되어 모두의 입술로 번져가며 하나님의 은혜를 증언하고 있었다. 이삭은 자라났다. 작은 웃음이 커져가고 젖을 떼며 성장하고 있었다. 아브라함은 그 모습을 바라보며 기뻐하고 큰 잔치를 열었다. 그날의 잔치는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을 찬양하는 자리였다.